잠언서 십팔 장 이십일 절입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에 권세에 달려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의 열매를 얻으리라. 아멘. 지혜로운 혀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말을 하는, 언어를 사용하는, 언어를 구사하는 존재입니다. 언어를 구사한다는 것은 매우 특별한 존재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들에게 언어를, 말을 한다는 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기에 말을 하는 것입니다. 말에는 창조력이 있어요, 여러분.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쭉 나가고 쭉 뭐, 뭐도 창조하시고 별도 창조하시고 뭐 짐승도 다 말로 창조하셨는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가장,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 아주 중요해요. 바로 말에는 창조력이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말, 말대로 된다. 옛 우리 어르신들, 조상님들 보면 그런 말 있잖아요. 말 좀 복되게 하라. 말 좀 이쁘게, 복되게, 복스럽게. 그 이유는 뭐야? 바로 그때부터 아주 이, 이 성경이, 어, 우리, 어, 이 땅에 야, 들어간 그부터, 어, 전, 아주 그 전까지 이 성경이 없었던 시절, 그 이전에 이미 밝혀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조상님들이 참 지혜로워요. 지혜로워요. 그런 거 보면, 그렇죠? 음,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의 창조력이 있어요. 그래서 말을 항상 복스럽고 창조, 아주 긍정적인 언어, 아름다운 언어, 그리고 아주 좋은 말을 해야 됩니다. 잠언서 십팔 장 이십일 절에 이 말씀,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다. 얼마나 중요한 말씀입니까? 죽고 사는 것이, 죽는다, 산다, 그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다고 합니다. 여러분, 말 잘못하면 그 말은 주워 담을 수가 없어요. 이 입에서 나오는 말은 여러분 주워 사-, 담을 수가 없어요. 다른 건 주워 담을 수 있어요. 먼지든 뭐 <laughs> 하든 뭐 다른 건 이렇게 숨길 수 있어도 숨기고 또 없앨 수 있지만 입에서 나온 말은 절대로 담을 수가 없어요. 그 말이 계속 돌아요. 돌고 돌고 뭐 발 없는 말이 뭐, 뭐 간다 이런 속담도 있잖아요. 천리안. 그냥 말을 잘해야 됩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려나니 여기서 죽는다는 표현은 곧 사망을 의미합니다. 사망은 곧 마귀요 지옥인 것이요. 산다는 것은 꼭 예수 그리스도요 영생 천국입니다. 우리가 입으로 구원받을 때 보십시오. 말로 선포하지 않습니까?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얻으리라. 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고 말로 하지 않습니까? 선포할 때. 때문에 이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알 수 있어요. 끝까지 우리가 예수를 시인하지 않으면 우리는 구원 못 받고 지옥에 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죽는 게 아니고 산, 살아야 됩니다. 살아야 돼요. 혀를 쓰기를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말을 함부로 하고 말을 막 그냥 값없이 쓰는 사람, 나쁜 말하기 좋아하는 자들은 그 열매 먹는다 그랬어요. 나, 그, 그런 말을 하고 그런 말을 쏟아내니 그 열매가 좋겠어요? 나쁘죠. 환경도 엉망이 되고 사람도 나쁜 사람만 붙게 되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을 잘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혀를 만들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기도하고 지혜를 구해야 돼요. 여러분, 성경을 날마다 상고하고 묵상해야 됩니다. 그리고 기도를 많이 해야 됩니다. 방언기도, 통성기도, 묵상기도, 기도 많이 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세요. 말을 잘 할 수 있는 게, 말을 지혜를 사, 지혜롭게 사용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십니다. 지혜가 없으면 우리가 얼마나 어리석은 말을 하게 됩니까? 지혜로운 자들은 복되고 덕이 되는 말이, 말을 하지만 지혜가 없는 자들의 말을 잘 들어보십시오. 원망, 시기, 질투, 미움, 파괴, 공동체를 무너뜨리지 않습니까? 그 사람 하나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혜로운 혀를 달라고, 지혜로운 혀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주님께 지혜를 간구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물질도 중요하고 명예, 권력 다 중요해요. 그러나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뭡니까? 바로 말을 잘해야 되는 것이에요. 말을 잘할 때 여러분은 축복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말을 잘못할 때 여러분에게 저주가 임할 수 있다는 걸 저는 말씀드리며, 말을 잘해서 창조적인 말을 사용하여 긍정, 행복, 기쁨, 승리 이런 창조적인 말을 사용하여 여러분의 꿈과 비전을 다 이룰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